하나님을 인식하는 수준만큼 인생이 달라지고 인류사가 달라진다. 역사가 달라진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식하는 수준만큼, 그럼 수준이 뭐죠? 이 소리 또 할 수밖에 없어서 다시 하니까 듣기 싫어도 함께 나누면서 합시다. 그 맨 먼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구약시대에 올람엘 이렇게 이해합니다. 올람엘. 그래서 올람이 뭐예요? 영원한 거예요. 너무 커. 그래서 그 영원하다는 건 길다는 말이 아니고 너무 크다는 소리예요. 무지무지 커서 우리로선 어림짐작도 할 수가 없어. 그게 올람이에요. 하나님, 야, 뭐 인간이 뭘 안다고 그 머리통 그거 가지고서, 에? 하나님을 알아. 예. 먼지 알갱이가 우주 가운데 뭐 그 먼지 알갱이 같은 거야, 사람이. 뭐 그런 것 같은 거죠. 그래도 그때는 그것을 통해 전체를 알게 되는 거죠. 전체가 뭔지를 알라고 몸부림치는 시대였다는 말입니다. 그러다가 올람엘에서 임마누엘로 가지 않습니까? 그 알려면 그 방법이 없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수밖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오셨다. 이게 임마누엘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끼리 내가 살고 생각하고 그러는 식으로다가 하나님이 와서 같이 그러니까 알아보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아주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겠어요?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그러면 그렇고 보니까 전체적인 하나님을 올람엘을 추구하던 시대에서 부분적인 게 돼버리고 말았어요. 너무 그 세세한 것에 매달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건 또 아니지. 그래서 그 다음에 온 게 성령시대, 제3시대라 그런 거라 말입니다. 그래서 뭐 그냥 막 올람엘 시대는 말이죠. 뭐 불기둥, 구름기둥 이런 상징을 가지고 그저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냐고 조금 맨 먼저 하나님 그 불꽃 가운데서 만난 모세가 한 말이 뭐예요? 누구세요? 이렇게 물었단 말이죠. 그 우리 말로 하면, 우리네 요즘 말로 하면 who 이렇게 물은 거죠. 그러나 거기에는 그 누구세요? 라는 말에 한국말에는 그렇게 딱 그냥 혼합이 되어 쓰고 있지만, 예, 뭐예요 당신은? 이렇게 물은 것도 있고 what로 물은 것도 있고 두 가지죠. 하나님이 누군지, 예, 그리고 무엇인지 who, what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질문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요? 아유, 너무 커서 알 수가 없네. 그게 올라메일이 된 거예요. 응? 모르겠네. 너무 커서 알아먹을 도리가 본래 없어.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돼가지고 오셔서 사람하고 똑같이 먹고 뭐 하고 그냥 서로 돕고 또 병든 사람 고쳐주고 뭐 이런 이 리얼한 현장 상황 삶에 그 속에서 그런 과정과 그런 도구를 통하여 사람에게 말씀으로 전하신다 말이죠. 그러니까 언어라는 과정이 이제 생겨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시대가 가면서 이제 언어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거야. 그게 성령 시대를 말씀하는 거죠. 왜? 그냥 느끼면 돼요. 알면 돼. 뭐 갓난 아기를 부둥켜 안고 기르는 엄마가 언어 소통을 합니까? 아니잖아요. 계속 아기가 아이고 축축하다고 오줌 싸가지고 난리네. 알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냥 아는 거죠. 그냥 소통을 하는 거다 말입니다. 이제 그런 건데 그걸 갖다가 잘 하려니까 인간에게 그 세계를 전해주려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딱 있어요. 하나는 언어로 하는 거, 하나는 행함으로 보여주는 거. 그래서 예수께서 그렇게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셔서 그렇게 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뭐요? 언어, 그게 말이야. 그게 거기에 집착을 해. 그 다음에 삶이야. 구체적으로 행동. 그러니까 사는 거 하나하나. 아이고 내가 아파 죽겠는데 아이고 그냥 멀쩡하게 세워놓으시네. 아이고 배고파 죽겠는데 먹을 걸 주시네. 뭐 고민덩어리가 말하는데 아이고 시원하게 해결해 주시네. 요렇게 그렇게 그 세세한 문제들 하나하나가 어떻게 해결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그러는 걸 우리가 인식하는 데 있어서의 도구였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체적인 하나님을 이해하는 그런 본래의 목표로부터 떠나서 세부적이고 부분적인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거기 집착을 하게 된 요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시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성령 시대를 열어야 된다. 그렇게 이 조그만 거에 매달리지 마. 올람엘, 누구세요? 못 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게 물었던 그 질문에 대한 큰 질문에 대한 그 답변을 이제는 언어로 너희에게 전해줬는데, 또 행함으로 전해줬는데, 그거 말고 그 전체를 알 수 있는 길이 따로 있어. 그렇게 되려면 성령 시대가 와야 돼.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어. 그 너희도 너희끼리 서로가 서로 안에 있어서 하나가 되길 바래. 거기는 하나인데 내가 나보고 뭐라고 뭐 말이 필요 있어요? 그냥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너희끼리도 그렇게 되길 바래. 그렇게 해서 너는 또 너희는 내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말이야. 임마누엘 나를 몰라가지고 나하고 뭐 이 소리 저 소리 하고 헷갈리고 헤매고 더듬고 그러지 말고 너희는 내 속에 있고 나는 너희 속에 있기를 바란다.
인류 모두가 다 임마누엘 하나님 안에 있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인류 속에 있기를 바란다. 그래, 그게 뭐예요? 나라여 임하옵소서. Kingdom come, Basileia tou Theou. 예수님의 아주 그냥 주제 아닙니까? 아, 그런 것 같은 거죠. 그렇게 가려고 그러는 가는 시대가 무슨 시대냐? 그럼 사직의 시대다. 그런 말씀이죠. 사직. <laughs> 네 가지 직자가 붙은 거예요. 맨 먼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멀리 계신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그러고 그걸 하나님을 갖다 불기둥에서 보고 무슨 구름기둥에서 보고 뭐 난리를 치고 하나님을 좀 배우려고 산에도 올라가고 말이죠. 굴 속에도 들어가고 난리를 쳤지 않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그렇게 하면서 그냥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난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불기둥으로 하나님을 그 불기둥으로 하나님을 만난 게 완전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인류가 하나님 만나는 거를 갖다가 발전시켜 나가면서 오늘까지 왔다. 그런데 그 끄트머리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거다. 직면하는 거예요. 네? 둘째는 뭐냐 하면 직접 만나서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뭐래? 배워야지. 직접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laughs> 그 직관이야. 그 다음 뭐냐면 하나님의 그 속내 그 뜻을 언어라는 도구 뭐 이따위걸 통하지 않고 그냥 아는 거예요. 예? 그렇게 직감. 예. 아, 그러네. 그리고 그냥 사는 거야. 그대로. 그게 직생. 그래서 사직생 시대다. 사직 시대다. 이렇게 이런 말을 한번 제가 붙여봤어요. 근데 틀린 건 아닌 것 같네요. 오랫동안 생각해봐도. 그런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성령 시대예요. 그래서 아니 생각해보세요. 응? 사람이 사는 거 다 그런 관계를 이제 거치지 않습니까? 맨 먼저 부부가 만날 때 맨 먼저 어떻게 합니까? 뭐 어떻게 누가 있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만나기로 했어요. 그 사람하고 이제 맨 먼저 뭐예요? 편지지라고 전화지라고 그러다가 어떻게 해서 소식도 듣고 이러는 과정을 거쳐서 졸업하고 그렇고 그런 맞선을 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결혼을 합니다. 그 결혼을 하면 함께 살아요. 그렇게 하나가 되네요. 그래서 그때는 직면하고 맨날 보는 거예요. 직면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예? 직관하고 그 직접 보고 직접 만나서 직접 보고 그 직감 그냥 느껴. 아이고 참 피곤해가지고 돌아왔네. 일하느라 고생을 우리 때문에 얼마나 많이 하나. 그 직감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도 좋아가지고 밥 먹고 그래요. 왜? 고생하는 생각 아무것도 안 나요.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도록 일하고 와서 행복해 젖어 있는 거예요. 그런 걸 그냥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이러면서 그냥 고작 언어를 썼대봐야 여보 이런 말이나 쓰면서 그냥 살아간단 말이야. 그게 직생이에요. 삶도 그 축소판인 것이죠. 어? 그렇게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 지금 우리가 이제 전개하고 있는 교회가 거기에 못 미쳐 있는 거예요. 음? 그 성령 시대를 제대로 이해 못 해가지고 잘 못 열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걸 그대로 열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사직, 응? 사직 시대를 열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응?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설명해서 그 목사님이 그러잖아요. 아니, 그게 뭔지 알게 만도 못한 부스러기예요. 왜냐하면 올라메리신데 그냥 만이 설교 몇 마디로 입으로다가 언어를 통하여 뭘 하나님을 다 설명하겠어요? 안내자 역할은 하겠지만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이가 뭐 그걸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하나님을. 그 자기도 별로 잘 모르는데 그냥 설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언어에 매달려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이제 그 다음 시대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런 시대가 뭐 와 있는 거죠. 그 교회만 그런가요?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가 서로의 속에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여당, 야당이 그게 아이고, 참 왼수가 돼 있네요. 그런데 그래서 그냥 상대방을 막 어떻게 하든지 해서 아주 약점을 찾아내고 그래서 그냥 작살을 내고 그렇게 해서 다 없애버리고 내 걸 다 만들겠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게 시대의 정신사적인 그 시대 구분을 하면 지금 무지무지 후퇴를 한 시대예요. 한국 사회가. 응? 그런데 그렇게 하는데 교회도 한몫한 거예요. 교회는 뭐 그렇게 안 살았나요? 어? 아니, 목사님들은 그렇게 안 살았습니까? 솔직히 까놓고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넘어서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성령 시대는 뭐냐? 성령 시대가 뭐냐 그러는데 그냥 뭐 융합의 시대다. 한 통속으로 말하면 그러는데 하나님을, 응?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직접 뵙는 거예요. 직면하는 거예요. 그 직접 만나서 만나는 거예요. 직접 만나서 직접 뵙고 그 다음에 직접 그 언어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속뜻을 그냥 깨달아 아는 거예요. 호호호호. 직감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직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직 시대를 열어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돼가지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사탄하고 그냥 싸우느라고 말이에요. 경쟁을 하고 그러느라고 힘이 든다 이 말입니다. 요게 제대로 되어서 성령 시대가 제대로 되면 아주 평안하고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우리 인생살이 속에서 이미 잘 진행되고 있어요. 왜? 인생이 인류 역사의 축소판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뜻의 실현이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다 들여다보면 됩니다. 아니, 엄마가 갓난아기를 이렇게 아이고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옳창커니 배가 고프구나. 그럼 밥을 젖을 먹여줍니다. 그 젖 먹고도 왜 울어? 아이고 이게 기저귀가 다 젖었네. 그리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냥 뭐요? 그게 언어가 거기 뭐 문장으로 된 언어나 이런 게 필요가 있습니까? 아, 없잖아요. 그냥 그냥 소통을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로. 하나가 돼요. 그런 데까지로 발전하면 그리 갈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논리적으로 따져봐도 그렇게밖에 갈 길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 성령 시대가 그런 시대적 변화를 한꺼번에 가져오는 그런 놀라운 시대여야 하는데 그냥 성령을 도구로 삼는 거예요. 인간이. 나 그냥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 주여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으로 돈 좀 벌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파서 죽겠네. 성령이여 나를 좀 고쳐주세요. 예? 아이고 이거 일 꾸며놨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참 속 터져 죽겠네. 성령의 능력으로 이 일 좀 시원하게 해결해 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 시대의 성령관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성령 시대는 하나님을 직면하는 시대, 그래서 직접 뵙는 시대, 그리고 직접 하나님의 속뜻을 언어가 아니라 느낌으로 아는 시대, 그렇게 해서 그 속에 행복하게 살아가는 시대를 말한다. 그게 성령 시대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성경 속을 좀 잘 좀 들여다봅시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나라여 임하옵소서. 예수님의 소원이 뭐냐? 그럼 예수님의 말씀의 주제가 뭐냐? 그러면 나라여 임하옵소서예요. 그 나라가 뭡니까? 다스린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스려지는 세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소리죠. 그래서 공간 개념으로 무슨 천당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 얘기 아니고 상태가 변하는 거죠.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그에 의하여 컨트롤되는 그런 상태로 변하는 거. 그게 예수님의 아주 소원이 아니었습니까? 예수의 말씀의 주제 아닙니까? 핵심 아닙니까? 그거는 두고 지금은 육신에 매여가지고 엉뚱한 길을 우리가 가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멀리서 뵈려고 그러고 그거 그만해야 될 때 왔다. 이런 말입니다. 성령시대, 사직시대 제대로 엽시다. 감사합니다.